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오성파트너스 이규성 변호사입니다. 제가 전문 분야로 수행하고 있는 스타트업 분야를 보면 최근 근로자의 고소, 고발, 진정의 권리 등과 관련하여 문제가 빈번히 발생하고 있습니다. 근로자에 대한 권익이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고 과거에 비해 이러한 근로자들의 권익을 보호해주려는 움직임이 있어 왔으나 보호의 기준이 명확하지 않은 부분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한 이유 때문인지 근로자의 고소, 고발, 진정 건수가 늘어나고 있는 것은 물론이고 뚜렷한 증거나 사실적 뒷받침 없이 악의적으로 사용자 또는 직장 동료, 상사 및 후배에 대해 고소, 고발, 진정이 우리 주변에서 흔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우리 법이 인정한 근로자의 권리에는 무엇이 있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합리적인 근거와 이유가 있다면 근로자는 정당하게 사용자 및 동료 직원의 괴롭힘, 불법행위 등에 대하여 진정, 고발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대법원은 의심할 만한 행위에 대해 처벌을 구하고자 고소, 고발 등을 하는 것은 합리적인 근거가 있는 한 적법한 권리 행사라고 할 수 있으므로 수사기관이 불기소 처분을 하였다는 이유만으로 고소, 고발, 진정에 대한 근로자의 권리를 인정하는 추세입니다. 이러한 근로자의 권리를 실질적으로 보호하고자 근로기준법 제백사 조 제이 항은 위와 같은 근로자를 단지 진정이나 통보를 했다는 이유로 사용자가 해고나 그 밖에 불리한 처우를 하지 못하게끔 규정하고 있습니다. 직장 내 괴롭힘 금지 및 직장 내 성희롱 금지와 관련된 법령에서도 신고를 이유로 한 불이익한 처우를 금지하고 있는데요. 따라서 사용자는 근로자가 합리적 근거에 기반하여 고소, 고발, 진정을 하였을 경우 적법하게 근로자에 대한 제재를 가할 수 없다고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근로자의 고소, 고발, 진정에 대해 제재가 가능한 경우는 어떠한 경우가 있을까요?
근로자가 뚜렷한 자료 없이 허위로 사실을 기재하거나 왜곡하여 소속 직장의 대표자, 관리자나 동료 등을 수사기관 등에 고소 고발하거나 진정한다면 징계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 대법원이 취하고 있는 입장입니다. 대법원 천구백구십육 년 삼월 십이일 선고 구십오 오일사공삼 판결을 보면 근로자들이 뚜렷한 증거도 없이 소속 직장의 대표자 등을 고소 고발하거나 그에 대한 인격을 비난하는 내용까지 담은 진정서를 관계기관에 제출함으로써 회사의 신용과 명예를 훼손한 행위는 비난받아 마땅하다 할 것이다. 따라서 이를 이유로 근로자들을 징계하고 처분한 것은 정당한 징계권의 행사에 해당한다는 게 우리 대법원의 입장입니다. 따라서 사실관계를 검토하여 위의 경우에 해당하는 진정, 고소, 고발이 있었다면 고용인은 취업규칙 또는 사내규정 등을 근거로 징계로서 제재를 가할 수 있습니다.
고용인은 취업규칙 또는 사내 규정상 구체적으로 어떠한 조항을 근거로 징계 및 그 밖의 조치를 실행할 수 있을까요?
우선 가장 포괄적인 조건으로 조직 내 질서 문란 규정을 징계 사유로 삼을 수 있습니다. 기업은 다수의 근로자가 공동으로 모여 근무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사업을 정상적으로 운영하려면 근로자의 행동을 사내 규정 또는 취업규칙에 의해 일정하게 규율해야 합니다. 아울러 상식적인 선에서 생각해 보아도 근로계약 관계에 있어서 사용자가 근로자에 대한 보호 의무와 임금 지급 의무를 부담하는 것에 대한 반대급부로 근로자는 노무 제공 의무와 성실 의무를 부담하고 있다고 봄이 타당합니다. 따라서 근로계약에 따른 기본적인 직장 질서는 준수해야 합니다. 우리 대법원도 직장 질서는 기업의 존립과 사업의 원활한 운영을 위해 필수 불가결한 것이므로 기업은 직장 질서를 정립하고 유지할 권한을 가지며 직장 질서의 확립과 유지에 필요하고 합리적인 것인 한 근로기준법 등 관계법령에 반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는 그 위반 행위에 대한 규율을 할 수 있다는 입장입니다. 이 밖에도 민사, 형사상 제재가 있을 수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 유튜브 채널의 다음 영상에서 계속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공유드린 내용 중에 추가로 궁금하신 점이나 조력이 필요하시다면 저희 영상 댓글 기능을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